오늘의 단신입니다. 최근 120 미추홀 콜센터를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유행하고 있습니다. 미추홀 콜센터는 어떤 경우에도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개인정보를 알려준 경우 1332번으로 신고해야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인천 시민들의 각별한 주의 바랍니다. 2000년의 시공간을 넘나들며 인천을 지켜온 미추홀의 시조 비류와 그를 사랑한 여신 계양의 판타지 러브스토리인 미추홀에서 온 남자가 오는 7월 14일부터 이틀간 부평 아트센터 해누리극장에서 열립니다. 가격은 3만원부터 시작되며 인터파크와 티켓링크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주택과 소규모 공동주택 및 근린생활시설의 재난 취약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이 필요한 시설물이 있을 경우 9월 10일까지 유선을 통해 무상으로 안전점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인천 시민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7월 한 달간 매주 금요일 8시 원 먼스 페스티벌이 열립니다. 클래식을 중심으로 재즈, 무용 등 국내 정상급의 공연팀들과 내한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며 자세한 정보는 트라이볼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은 메르스의 감염 예방과 추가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2015 정동하 전국 투어 콘서트 및 브런치 콘서트, 소프라노 김성은 리사이틀 등 6, 7월에 이뤄질 다수의 공연이 하반기로 일정을 미뤄 진행되오니 시민들의 착오 없기를 바랍니다.